안녕하세요, 티노입니다. 오늘의 n분화학에서는 용액 묽히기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 건데요. 묽힌다 라는 말의 뜻은 증류수를 첨가하여 용액의 농도를 낮춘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같은 말로 희석시킨다 라는 표현이 있어요. 묽힌다, 희석시킨다 둘 다 증류수를 첨가하여 용액의 농도를 낮춘다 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데요. 이때 변하지 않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용액 속에 들어있는 용질의 몰수 변화는 나타나지 않습니다. 단순히 증류수만을 첨가하여 부피를 증가시켜 몰농도를 낮추는 과정이기 때문에 용액 속에 들어있는 용질의 몰수 변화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있는 공식을 어떤 식으로 사용을 할 거냐면, 어차피 분장에 있는 몰수 변화가 나타나지 않기 때문에 몰농도는 누구에 따라서만 달라진다? 부피 변화에 따라서만 달라질 것이다. 근데 몰농도하고 부피가 어떤 관계에 있죠? 반비례 관계에 있네요. 그럼 부피 변화량의 역수가 몰농도의 변화량이 될 거고요. 반대로 몰농도의 변화량의 역수가 부피 변화량이 되는 겁니다. 이거를 공식화시킨 식이 하나 있는데요. 엠브이는 엠 브이라는 식이에요. 왼쪽에 있는 식은 묽히기 전 용액에 대해서 사용하는 식이고요. 오른쪽에 있는 식은 묽힌 뒤 용액에 사용하는 공식입니다. 엠브이는 뭘 구하는 거예요? 이 식을 변환시켜보면은 엠브이라는 건 용질의 몰수를 구하는 식이거든요. 근데 증류수를 첨가하는 과정에 용질의 몰수 변화가 없기 때문에 묽히기 전 용질의 몰수와 묽힌 뒤 용질의 몰수가 같다라는 식으로 계산을 하는 거죠. 선생님은 이 공식을 거의 안 써요. 왜냐하면 그냥 몰농도하고 부피가 반비례한다를 이용하는 게 훨씬 더 계산이 깔끔하거든요. 여기에는 예제 두 개를 공식으로도 풀어드리고 반비례 관계로도 풀어드릴게요. 자, 일단 첫 번째, 영 점 사 몰농도 엔에이오에이치 수용액 백 밀리리터를 이백오십 밀리리터 부피 플라스크에다가 넣고 표지선까지 증류수를 첨가했을 때의 몰농도를 구하여라. 즉 부피가 이분의 오 배가 됐잖아요. 그럼 몰농도는 몇 배가 될 것이다? 오분의 이 배가 될 것이다. 근데 지금 주어진 몰농도가 오분의 이잖아요. 그럼 오분의 이에 오분의 이 몇이 나온다? 이십오분의 사. 소수로 표현한다면 영 점 일육 이렇게 계산할 수 있겠죠. 이게 선생님이 자주 사용하는 반비례 관계로 푸는 겁니다. 근데 여기는 공식에 대입해서 풀 때는 어떻게 대입을 해주면 되냐면요. 우리가 용질의 몰수를 계산하는 공식에는 항상 부피를 리터 단위로 계산해야 된다고 하거든요. 근데 이 식 자체의 의미는 묽히기 전, 묽히고 난 뒤에 용질의 몰수가 같다는 식이기 때문에 왼쪽 단위와 오른쪽 단위를 맞춰주기만 하면 리터를 사용하든 밀리리터를 사용하든 큰 차이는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밀리리터로 나와 있으면 이런 식이 만들어지는 거죠. 영 점 사 곱하기 백 이게 묽히기 전에 용질의 몰수가 될 겁니다. 그럼 이제 묽힌 뒤 용질의 몰수 구하는 식도 써줘야겠죠? 몰농도 모르니까 X, 부피 이백오십 이렇게 계산을 해주시면 돼요. 근데 뭐가 더 깔끔해 보여요? 이게 조금 더 바로 계산하기 편해 보이죠. 그리고 이 방법으로도 충분히 문자 계산을 다 할 수가 있습니다. 예제 이 번 한번 볼게요. A 몰농도 엔에이오에이치 수용액 엑스 밀리리터를 백 밀리리터 부피 플라스크에 넣고 표시선까지 증류수를 첨가했을 때 수용액의 몰농도를 구하여라. 당연히 이런 문제가 나오면은 이런 조건이 써져 있을 거예요. X는 백보다 작다라는 조건이 있을 겁니다. 그럼 바로 합시다. 부피가 X에서 백 밀리리터가 됐어요. 몇 배 됐죠? X분의 백 배가 됐죠. 이게 지금 부피 변화량이잖아요. 그럼 부피 변화량의 역수만큼 몰농도의 변화가 나타납니다. 그럼 A 곱하기 백분의 X, 몰농도는 백분의 에이엑스다. 이렇게 써줄 수가 있는 거죠. 굳이 공식 써가지고 계산하기보다는